소리 없이 드라이 할 수 있는 히파 열기구 드라이기로 내 머리 드라이 연습하고 있어요. 바로 이렇게 생긴 열기구 드라이기예요. 일반 매직기와는 전혀 다르죠. 염색한 머리를 감고 말리는 중이에요. 그리고 히파 열기구 드라이기를 들여놓은 거를 잘 사용할 수가 없어서 내 머리에 연습해 보려고 머리 말리고 있는 중이랍니다. 고객님들께 들여온 기구로 머리를 하고 있는데 잘 안 돼서 어쨌든 새로운 기구를 들여놓으면 잘 사용해서 고객님들께 만족감을 드려야 하는 게 저희들 할 일인데, 염색한 머리가 색깔은 그래도 만족스럽게 예쁘네요. 가을이라 좀 따뜻한 색깔로 붉은빛이 들어가게 했어요. 그리고 말끔하게 열기구 드라이로 말려 웨이브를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드라이로 소리 나는 드라이로 열심히 잘 말리고 있어요. 머리 색깔 이 정도면 만족스럽게 잘 들었어요. 열기구 드라이는 충분히 물기가 없어야 됩니다. 블루 드라이의 단점이라면 소리가 시끄러워서 고객님과 서로 주고받는 말들이 잘 들리지 않고 그러다 보니 시끄럽게 소리를 높여야 되는데, 이것처럼 약간 고데기처럼 생겼지만 빗처럼 빗을 수 있는 느낌으로 열기구 드라이기가 생겼어요. 이렇게 볼륨을 빵빵하게 주면서 둥글리면서 내려오면 됩니다. 이렇게 동그랗게 웨이브도 생기고 뿌리감도 빵빵해져요. 정말 혼자 하는데 뿌리 살리는 데는 끝내줘요. 그런데 사용하기가 만만하지 않더라고요. 조금만 더 돌리면 웨이브가 너무 많이 생기고, 조금 볼륨감을 덜 넣으려고 하면 볼륨감이 적게 생기고, 그리고 약간 갈쿠리처럼 생겨서 내가 힘을 주면 뜯기고, 보통 일반 드라이기하고 매직기하고는 이 사용하는 용도가 전혀 달라서 저희 전문가들도 사용하기 쉽지는 않았지만 저렇게 빵빵하게 볼륨감이 생기잖아요. 열심히 연습하고 사용하다 보면 저런 웨이브 드라이나 힘없고 가는 머리들이 드라이 하는데 정말 효과적이라고 이 히파 기구의 장점이라고 그랬거든요. 제가 조금만 더 열심히 연습하고 사용하다 보면 고객님들께 정말 만족감 있는 드라이기로 사용할 수 있겠구나 싶었어요. 어떠세요? 웨이브 정말 강력하죠? 살짝 굴려서 돌리기만 했는데 이렇게 웨이브가 강력하거든요. 가늘어서 드라이하고 나면 미용실 문 닫고 나가면 주저앉는다는 손님들이 종종 있어요. 가는 모발을 가진 고객님들이 잔치를 가거나 어떤 행사에 참여하려고 열심히 드라이하고 돈을 투자했는데 만족감 없이 미용실 나서는 순간 주저앉아서 정말 머리 감고 싶고 어디 숨고 싶은 그런 때가 많다고 그랬거든요. 그런데 이 열기구 드라이기로 나온 히파 열기구는 일반인들이 사용하기도 정말 좋을 것 같았어요. 저렇게 탑 부분은 좀 더 앞으로 많이 당겨서 굴리고 돌리고 하면 볼륨감이 빵빵하게 살거든요. 근데 혼자 하느라고 이게 뿌리에 많이 살리는 방법이 좀 약했던 것 같아요. 가는 머리, 숱 없는 머리는 앞으로 좀 더 많이 당겨서 한 바퀴를 굴려주면 뿌리가 많이 빵빵하게 살아서 비가 오거나 바람이 불거나 해도 흔들려도 제가 주저앉지 않는다는 장점을 가졌다고 해서 제가 저 기구를 들여놨어요. 제가 저 기구에 손이 익숙하지 않아서 혼자 머리 연습하는 걸 하는데 역시나 거울 보면서 혼자 한다는 게 쉬운 일이 아니었어요. 그런데 고객님들은 매직기로 드라이하고 할 때 정말 잘하는 요즘 아가씨들 보면 신통하더라고요. 저 드라이기, 열기구 드라이기는 무조건 원을 그린다 생각하고 앞으로 당겨서 한 바퀴를 굴려주면 최대의 효과를 볼 수 있어요. 근데 저 역시 혼자 드라이기로 사용하는 그런 드라이를 자주 안 하다 보니까 제 머리에 볼륨감을 많이 주는 데에는 조금 부족했던 것 같아요.
평상시 집에서 블로드라이로, 롤드라이로 자주 하거나 매직기로 손질하는 분들, 저런 기구들이 손에 익숙한 사람들은 정말 손질하기 너무 편하고 볼륨감 주기에 끝내주는 열기구였어요. 히파 열기구의 장점이라면 블루드라이의 시끄러운 소리가 없어서 좋았고, 매직기의 뜨거운 열감 때문에 손 딜 염려도 없었고, 그런데 윤기가 나기를 원하는 고객님 같으면 매직기처럼 윤기는 나지 않아요. 그렇지만 볼륨감을 빵빵하게 살리고 싶다면 히파 열기구 드라이를 추천합니다. 이제부터 히파 열기구 드라이로 우아하게 드라이 해보세요. 시끄럽게 드라이 하지 말고. 그러면 이렇게 웨이브도 생기고 볼륨감도 생기고 혼자서도 충분히 얼마든지 할 수 있는 히파 열기구 드라이기 연습해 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